본격적인 이제 게임에 앞서 몸부터 풀고 가야 될 것 같아가지고 저희가 몸풀기 게임을 준비해봤어요.
이름하여 오마마 배틀입니다.
오마마?
투어스 노래 있잖아요.
네.
Oh my my, 예, Oh my my Hey 이 노래 박자에 맞춰서 공격수가 머리나 배를 공격하면은 수비수는 소쿠리로 막으면 됩니다.
두 명씩 공수 교대로 대결을 할 거고요. 토너먼트로 진행이 됩니다. 신유, 도훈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Let's go.
누가 먼저 공격하실 건가요?
먼저 공격하겠습니다.
아, 공격 도훈.
어. 네.
그다음에 신유는 방어. 오십 대 오십이에요.
게임은 게임일 뿐.
긴장됩니다. 음악 주세요. 오, 한 번. 오, 두 번. 오, 세 번. 오, 마지막에 감 잡았네.
잘했다.
마지막에
잡았어요. 아.
네 번.
와, 잘했다.
어, 도훈 네 번 성공.
어, 잘했다, 잘했다.
자, 감, 감정 실으면 안 돼요.
신유.
네.
네.
도훈은 또 순발력이 좋아요.
그죠, 그죠.
또 이제 어, 운동을 좋아해가지고.
그죠. 축구도 잘하고.
자, 과연 음악 주세요.
멘탈을 잘 잡아야 돼.
엄마마, 엄마마, 헤이. 엄마마, 엄마마,
오, 오, 오,
엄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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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마.
어,
아니야, 막고 있는데 계속 때리는데요.
배는 왜 안 막아요?
아, 막아야 되는 거예요?
왜 막아야죠, 배도.
아니, 막고 있는데 여기 때리잖아요.
아랫배를, 아랫배를
막고 있었던 거예요.
아, 그래요?
어떻게 됐어요? 아, 사 대 사.
아, 대박.
야, 이러면 결승 한번 가야 돼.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로 갈게요. 시작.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
어, 잘 뺐어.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 아, 그걸 빼면 어떻게 해요? 어, 신유 준결승 올라갑니다. 신유 올라갑니다. 자, 다음 영재 한진 나와주세요.
사과해야 돼, 사과해야 돼. 내가 왜 사과해야 돼?
누가 먼저 공격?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아, 어느 정도로 때릴 건지 여기 한번 떼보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조금, 예, 조금 임팩트 있게 때려도 돼요.
뽀뽀뽀뽀.
안 아파, 이게 안 아파요. 어, 음악 주세요.
엄마마, 엄마마,
어, 막았어. 어, 막았어.
엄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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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마.
어, 다 맞았어.
다 막지 않았어요? 다 막았는데.
아니, 이거 맞았어. 많이 맞았어. 오.
오, 세 개.
자, 한진 몇 번 성공했나요? 한진.
세 번 성공입니다. 세 번.
세 번만요.
자, 이제 한진 차례.
와, 긴장됩니다.
어느 정도로 때릴 건지 바닥에 한번 때려보실래요?
오케이.
오케이.
큰일 났다.
음악 주세요.
주세요.
다 같이, oh yes.
오.
엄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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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마 해. 엄마마,
와, 이겼어.
엄마마, 엄마마.
야, 영재 영재 올라갑니다.
와! 영재 다섯 번.
영재 올라갑니다.
아.
야.
영재야!
이야, 영재.
잘했어요.
자, 우리 영재 씨가 예선전 일 위예요.
네.
와, 다섯 번. 자, 지우, 경민 사실상 결승전이죠.
그죠.
지우, 경민.
우리 또 댄스 라인이고 댄스 라인.
아, 맞아요, 맞아요.
아, 사실상 결승.
네. 먼저
공격 먼저.
네, 먼저 먼저 하겠습니다.
할까요?
공격.
먼저.
경민 이쪽으로.
자, 경민 정면 봐야 돼요.
정말 그냥 딱, 딱 다 막아버리겠습니다.
정민. 네. 오케이.
저 보여요?
안 보입니다, 아예.
몇 개예요?
한 개입니다. 뭐야? 근데 이게 이 정도면 근데 대각선은 보이.
잠깐만, 내가 한번 보여.
솔직한 편.
어, 보이네. 아, 시선이 여기까지.
근데 이 정도면 약간, 약간 흰자로 보이면 약간 보여요.
아, 오케이. 여기까지 되는. 아, 오케이.
여기.
준비됐죠?
네.
음악 주세요.
주세요.
헤이! 헤이!
오!
헤이!
오!
오!
오! 오! 오!
오!
세 번 성공.
야, 잘 막았어.
야, 너 너무
아, 잘 막았어, 잘 막았어.
잘 막았어.
잘했다.
컸어요.
와, 이거 쉽지 않겠다.
이러면은 경민의 공격을 거의 막아야 지훈이
아.
그죠, 그죠.
올라갑니다. 어? 준비.
오! 아, 막어. 오!
어.
자.
야, 왜 맞기만 해, 자꾸.
삼 대 육.
어려워, 이거.
네.
너무 잘해.
신유, 영재, 경민 결승전 올라갑니다. 한 명은 부정순으로 결승전 바로 올립니다.
그죠.
어!
아, 그러네.
아.
예선전 최고점 경민이 결승전 올라갑니다.
부전승.
신유, 영재 나와주세요.
자, 결승으로 가는 대결.
서로 인사 나누시고. 어, 영재가 또 형한테는 깍듯하네.
네.
너네 오셨습니까?
네네.
방어예요, 공격이에요?
제가 먼저 이렇게 하겠습니다.
아, 공격.
먼저 공격.
이제 준결승은요, 리듬이 바뀌어요.
박자가 바뀌어요.
두 번이죠?
두 번이죠. 온맘마, 온맘마, 헤이.
네, 갑니다.
오 마마 오 마마.
조금 앞쪽으로. 음악.
온맘마. Let's go!
오, 오,
왜 이렇게 못해, 잠시만.
오, 오, 마지막에 두 번 막았어.
오! 오, 약간.
아홉 번입니다.
아홉 번, 아홉 번.
아홉 번. 아홉 번 성공.
근데 이게 칠 때 약간 lay back을 해도 되나요?
그럼요.
경민이가 진짜 이기고 싶은가 보다.
갑니다.
Let's go.
오! 오! 오!
오.
잠깐만.
신유 일곱 번이에요.
아!
이렇게 되면 야, 우리가 원했던 그림이 붙네요.
그죠?
경민, 영재 결승!
오케이, let's get it.
자, 누가 먼저 합니까?
누가 먼저 할래요, 형?
경민 먼저?
저 먼저 할까요? 저 먼저.
그래요?
자, 또 결승이잖아요.
네.
박자가 더 늘어납니다. 옴맘마 옴맘마 에, 옴맘마 옴맘마 해.
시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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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는데? 박자가 잘.
어, 마지막에 다 막았어.
엄청 많이 막았어.
응.
마지막에 많이 막았어.
왜, 왜 이렇게 잘해?
열두 번입니다.
와. 열두 번 성공.
열두 번 성공. 영재 이제 도, 경민이 동생이니까 편하게 하셔도 되잖아요. 예.
네.
형, 아파, 아파요?
아, 그냥 안.
아, 아파, 오케이.
음악 주세요.
경민아 망했다, 경민아, 경민아. 경민아 망한 것 같아. 경민아 망했다, 망했다. 다 맞아. 야, 이게 가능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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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경민이 잘했다.
아, 아, 중간에 멘붕이 왔네.
아, 와, 중간에, 와, 왜 이렇게 잘해요?
아유, 뭘 잘해.
영재 승리.
잘해.